안녕하세요. 영어디자이너 켈리입니다. 오늘은 장모음의 단어 읽기 첫 시간, A가 들어가는 장모음의 단어 읽기를 배워보겠습니다. 장모음은 알파벳 그대로의 소리를 내는 거였어요. A는 A, E는 E, I는 I, O는 O, U는 U. 장모음의 소리 너무 쉽죠? 우리 와우파닉스 2권부터는 자음 21개가 앞뒤로 다양하게 섞여 나올 거예요. 그동안 단모음 읽기로 음가 연습 많이 했으니까 어려움 없이 잘 따라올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오늘도 재미있는 파닉스 시간 시작해볼까요? Let's go! 오늘 공부할 페이지입니다. 지난 시간에 장모음의 단어 읽는 방법 6단계 함께 공부하셨죠? 오늘 첫 읽기 연습 시간이니까 한 번 더 복습하고 연습 시작하겠습니다. Step 1. 단어의 모음을 찾는다. Step 2. 모음이 단모음인지 장모음인지 확인한다. Step 3. 매직 E가 앞에 있는 모음을 장모음으로 바꿔준다. Step 4. 모음 앞에 있는 자음과 묶어서 읽어준다. Step 5. 매직 E는 소리나지 않는다. Step 6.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은 따로따로 읽어준다. 첫 번째 읽기 연습입니다. 원어민 음원을 들으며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Here we go!
Unit 2. Long vowel A.
Track 3, page 10.
Listen and chant.
K A K K cake.
D A Day, day, days.
L A lay, lay, lame.
V A They, they, vase.
G A gay, gay, gate.
두 번째 읽기 연습입니다. A가 들어가는 장모음의 단어 10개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자음, 모음, 자음, 매직 E, 장모음의 기본 형태에서 벗어난 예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죠. 이 단어들은 바로 그 예외의 많은 단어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보통 이 단어들은 우리가 sight word를 학습하면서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 장모음에 예외가 있구나. 이 정도만 아시면 돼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럼 단어 읽어보겠습니다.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A와 E. 그럼 이 단어는 단모음으로 읽는 단어일까요? 아니면 장모음으로 읽는 단어일까요? 네, 장모음으로 읽는 단어죠. 매직 E가 있네요. 그럼 우리 매직 E 마법의 주문을 함께 외쳐볼까요? 매직 E, 매직 E, 변해라 얍! 앞에 있는 모음이 A의 장모음 소리 A가 되었어요. 매직 E는 힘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소리가 나지 않고요. 모음 A와 앞에 있는 자음 C와 묶어주면 그랑 H랑 만나서 K, K, K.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 K는 따로따로 읽어주어. K, K, K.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K, A, K, K, cake. K, A, K, K, cake. 다음 단어 읽어보겠습니다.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A와 매직 E. 그럼 우리 마법의 주문을 외쳐볼까요? 매직 E, 매직 E, 변해라 얍! 앞에 있는 모음이 A의 장모음 소리 A가 되었어요. 매직 E는 힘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소리가 나지 않고요. 모음 A와 앞에 있는 자음 D와 묶어주면 D랑 A랑 만나서 day, day, day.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 T는 따로따로 읽어주어 T, T, T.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D, A, day, day, date. D, A, day, day, date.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A와 매직 E. 그럼 우리 마법의 주문을 외쳐볼까요? 매직 E, 매직 E, 변해라 얍! 앞에 있는 모음이 A의 장모음 소리 A가 되었어요. 매직 E는 힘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소리가 나지 않고요. 모음 A와 앞에 있는 자음 G와 묶어주면 그랑 A랑 만나서 gay, gay, gay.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 Z는 따로따로 읽어주어 Z, Z, Z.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G, A, gay, gay, gaze. G, A, gay, gay, gaze. 다음 단어 읽어보겠습니다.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A와 매직 E. 그럼 우리 마법의 주문을 외쳐볼까요? 매직 E, 매직 E, 변해라 얍! 앞에 있는 모음이 A의 장모음 소리 A가 되었어요. 매직 E는 힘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소리가 나지 않고요. 모음 A와 앞에 있는 자음 H와 묶어주면 흐랑 A랑 만나서 hey, hey, hey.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 Z는 따로따로 읽어주어 Z, Z, Z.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h, A, hey, hey, haze. H, A, hey, hey, haze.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A와 매직 E. 그럼 우리 마법의 주문을 외쳐볼까요? 매직이, 매직이, 변해라, 얍! 앞에 있는 모음이 A의 장모음 소리 A가 되었어요. 매직 E는 힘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소리가 나지 않고요. 모음 A와 앞에 있는 자음 L과 묶어주면 르랑 A랑 만나서 lay, lay, lay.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 M은 따로따로 읽어주어 M, M, 미음 받침이죠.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르, A, lay, lay, lame. 르, A, lay, lay, lame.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A와 매직 E. 그럼 우리 마법의 주문을 외쳐볼까요? 매직이, 매직이, 변해라, 얍! 앞에 있는 모음이 A의 장모음 소리 A가 되었어요. 매직 E는 힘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소리가 나지 않고요. 모음 A와 앞에 있는 자음 M과 묶어주면 무랑 A랑 만나서 may, may, may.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 K는 따로따로 읽어주어 K, 크, 크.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M, A, may, may, make. M, A, may, may, make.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A와 매직 E. 그럼 우리 마법의 주문을 외쳐볼까요? 매직이, 매직이, 변해라, 얍! 앞에 있는 모음이 A의 장모음 소리 A가 되었어요. 매직 E는 힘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소리가 나지 않고요. 모음 A와 앞에 있는 자음 N과 묶어주면 느랑 A랑 만나서 네이, 네이, 네이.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 M은 따로따로 읽어주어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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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음 받침이죠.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느, A, 네이, 네이, name. 느, A, 네이, 네이, name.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A와 매직 E. 그럼 우리 마법의 주문을 외쳐볼까요? 매직이, 매직이, 변해라, 얍! 앞에 있는 모음이 A의 장모음 소리 A가 되었어요. 매직 E는 힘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소리가 나지 않고요. 모음 A와 앞에 있는 자음 T와 묶어주면 T랑 A랑 만나서 테이, 테이, 테이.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 M은 따로따로 읽어주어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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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음 받침이죠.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T, A, T, T, tame. T, A, T, T, tame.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A와 매직 E. 그럼 우리 마법의 주문을 외쳐볼까요? 매직이 매직이 변해라 얍! 앞에 있는 모음이 A의 장모음 소리 A가 되었어요. 매직 E는 힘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소리가 나지 않고요. 모음 A와 앞에 있는 자음 V와 묶어주면 V랑 A랑 만나서 V, V, V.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 S는 따로따로 읽어주어 S, S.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V, A, V, V, vase. V, A, V, V, vase. 마지막 단어입니다. 모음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A와 매직 E. 그럼 우리 마법의 주문을 외쳐볼까요? 매직이 매직이 변해라 얍! 앞에 있는 모음이 A의 장모음 소리 A가 되었어요. 매직 E는 힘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소리가 나지 않고요. 모음 A와 앞에 있는 자음 W와 묶어주면 U랑 A랑 만나서 way, way, way. 마지막으로 모음과 묶지 않은 자음 V는 따로따로 읽어주어 V, V, V. 그럼 합쳐서 읽어볼게요. 시작! U, A, way, way, wave. U, A, way, way, wave. 그럼 우리가 함께 읽지 않은 단어까지 모두 원어민 발음으로 듣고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발음은 들어보시고 두 번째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Let's go!
Listen and repeat.
K, K, cake.
K, K, cake.
K, K, came.
K, K, came.
K, K, case.
K, K, case.
K, K, cave.
K, K, cave.
Day, day, date.
Day, day, date.
Day, day, days.
Day, day, days.
Gay, gay, game.
Gay, gay, game.
Gay, gay, gate.
Gay, gay, gate.
Gay, gay, gaze.
Gay, gay, gaze.
Hey, hey, haze.
Hay, hay, haze.
J, J, Jane.
J, J, Jane.
Lay, lay, lame.
Lay, lay, lame.
Lay, lay, late.
Lay, lay, late.
May, may, make.
May, may, make.
Nay, nay, name.
Nay, nay, name.
Ray, ray, rate.
Ray, ray, rate.
Tay, tay, tame.
Tay, tay, tame.
They, they, vase.
Vay, vay, vase.
Way, way, wake.
Way, way, wake.
Way, way, wave.
Way, way, wave.
단어를 듣고 알맞은 단어에 동그라미 한 후 빈칸에 쓰는 문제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Track 4, page 12.
A. Listen, circle, and write.
Number 1. Case, case.
Number 2. Gate, gate.
Number 3. Cave, cave.
Number 4. Vase, vase.
Number 5. Wave, wave.
Number 6. Cake, cake.
Number 7. Date, date.
Number 8. Name, name.
잘 들어보셨나요? 자, 동그라미 먼저 했으면 그 다음에 단어를 한번 적어보세요. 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어를 듣고 빈칸에 알맞은 자음을 쓰는 문제입니다. 보기의 알파벳을 활용하여 단어를 완성해 주세요. 세 번씩 들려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Number 1. Wave, wave, wave. Number 2. Case, case, case. Number 3. Name, name, name. Number 4. Vase, vase, vase.
Number 5. Gate, gate, gate. Number 6. Cake, cake, cake. Number 7. Cave, cave, cave. Number 8. Date, date, date. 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교재 구입 안내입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영어 디자이너 켈리 검색하시거나 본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구매 링크 올려두었습니다. 교사용 지도서는 3월 31일까지 오픈 할인된 금액으로 특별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스토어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homework. 오늘 배운 A가 들어가는 장모음의 단어 읽기를 꼭 복습해주세요. 오늘은 첫 시간이라 장모음의 단어를 읽는 과정이 조금 길었어요. 그런데 익숙해지면 한눈에 쉽게 읽게 되니까 천천히 잘 따라와 주세요. 그리고 2권의 1과는 단모음과 장모음을 비교하면서 함께 연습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어요. 교재 있으신 분들은 2과 먼저 학습한 후에 1과로 복습해 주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Good job everyone! See ya!